하이엔드 설계로 하이엔드 라이프의 격을 올리다. 품격이 남다른 프리미엄 주거용 오피스텔 천안두정역 벨리온 오십일 이타입 모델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십일 이타입은 전용 면적 오십일 점 팔오 제곱미터 총 아홉 호실로 거실과 주방, 욕실과 침실 두 개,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 주방 설계로 공간 효율성을 강화했고요. 확장형 드레스룸과 스타일러, 세탁기와 건조기 등 생활에 필요한 가전가구 등을 full furnished 시스템화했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품격을 높여줄 프리미엄 오피스텔 천안두정역 벨리온의 오십일 이타입 감각적인 내부 공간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방범 효과와 개인정보 유출까지 막아줄 디지털 도어 락을 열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집의 첫인상을 좌우하는 깔끔한 현관이 나옵니다. 그럼 지금부터 현관 곳곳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천장 위에는 움직임에 따라 자동으로 켜졌다 꺼지는 센서 등이 시공되어 있고요. 제가 서 있는 왼쪽으로는 넓은 신발장도 있습니다. 일 인 가구는 물론 다인 가족이 함께 사용해도 될 만큼 수납성이 아주 뛰어난데요. 필요에 따라 선반의 높이를 조절 가능하고 장부츠나 레인부츠, 장우산은 물론 소화기 보관까지 가능할 만큼 높고 넓은 내부 공간을 자랑합니다. 신발장 외부에는 전신경까지 있어서 외출 전후로 스타일링을 체크하기에도 안성맞춤인데요. 여성분들이 참 좋아할 것 같죠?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 깔끔한 톤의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디딤판도 충격에 잘 깨지지 않을 만큼 단단한 인조 대리석으로 시공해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더했습니다. 자, 그럼 천안두정역 벨리온이 가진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를 공개하겠습니다. 제 뒤로 중문 보이시죠? 오피스텔의 중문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꽤 계실 텐데요. 천안두정역 벨리온에는 아파트 부럽지 않은 시설물들이 곳곳에 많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중문인데요. 이연동 도어로 여닫을 때 편리할 뿐만 아니라 외부 소음과 찬바람도 완벽히 차단해줘 보다 프라이빗한 실내 환경을 조성합니다. 게다가 고급스러운 색상과 유리로 마감돼 인테리어 효과까지 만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중문을 지나 본격적으로 내부 곳곳을 살펴볼까요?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점이 바로 제 오른쪽에 위치한 욕실인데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천안두정역 벨리온에는 아파트 부럽지 않은 내부 시설물들이 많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이 욕실입니다. 욕실 내부에는 양변기와 비데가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호텔에 온 듯한 고급스러운 느낌의 물이 튈 염려가 적은 깊은 세면대와 모던한 느낌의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거울 겉면은 은은한 조명까지 켜지는 간접 조명 거울을 시공해 욕실을 더욱 머물고 싶어지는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주목해주세요. 제 옆으로 보이시나요?
천안두정역 벨리온의 히든 공간인 분리형 샤워부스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투명하고 고급스러운 샤워 칸막이 유리를 시공해 세면 공간과 샤워 공간을 완벽히 분리했습니다. 샤워 시에 물이 튈 염려가 적어 보다 청결한 욕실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해주죠. 이 유리문을 열면 반신욕이 가능한 화이트톤의 반신욕조도 시공되어 있는데요. 아이가 있거나 어르신이 계신 댁에서는 보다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겠죠? 호텔보다 더 호텔스럽고 고급진 천안두정역 벨리온의 욕실. 감각적인 공간 설계가 정말 멋스럽습니다. 이런 게 바로 천안두정역 벨리온이 가진 매력이겠죠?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공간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침실인데요. 천안두정역 벨리온이 만든 침실은 어떤 모습일까요? 침실 역시 가로 세로 폭이 약 이 점 칠 미터, 이 점 오팔 미터나 될 만큼 굉장히 넓은 공간을 확보했는데요. 제 뒤로는 이렇게 큰 창이 나 있어서 시야가 확 트일 만큼 개방감이 좋고요. 햇빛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언제나 환하고 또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창호도 보시면 이렇게 이중창호로 되어 있어서 단열에 참 유리하고요. 깔끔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 게다가 천장에는 엘이디 조명등도 시공되어 있어 언제나 밝은 실내를 유지시켜줍니다. 시설물 하나하나 정말 허투루 들어와 있는 것이 없죠? 천안두정역 벨리온의 센스는 달라도 정말 다르네요. 그럼 첫 번째 침실을 나와 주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저도 천안두정역 벨리온이 만든 주방은 어떤 모습일지 한참 전부터 궁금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로망으로 꼽는 디귿자형 주방으로 공간 배치를 했네요. 다들 아시다시피 디귿자형 주방은 조리가 편하고 또 식탁과의 동선도 짧아 보다 편한 주방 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럼 주방에 들어갈 다양한 주방 가전과 가구도 살펴볼까요? 천안두정역 벨리온은 일 인 가구는 물론 이 인 가구, 또 신혼부부 입주민들을 위해 생활에 필요한 모든 가전 가구를 기본으로 제공하는데요. 가장 먼저 큰 그릇은 물론 소형 주방 가전을 보관할 수 있는 싱크대 상하부장이 있고요. 여러 가지 요리를 한 번에 할 수 있고 관리도 쉬운 삼 구 하이라이트와 고급 환풍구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상판도 보시면 아주 고급스럽죠? 인조 화이트 톤의 인조 대리석이 들어가 있는데요. 내구성이 좋을 뿐더러 이물질이 묻어도 흔적이 잘 남지 않아 관리도 편합니다. 또 주방 벽면도 무광의 타일로 시공해서 음식물이 튀어도 청소가 쉽겠죠? 그리고 이렇게 옆을 보시면 빌트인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냉장고와 냉동고가 분리된 형태로 내부 공간이 넓어서 많은 양의 반찬, 소스, 음식, 그리고 냉동식품의 보관이 가능합니다. 깊고 넓은 사각 싱크볼과 손님 접대는 물론 다인 가족이 함께 식사하기에 충분한 아일랜드 식탁까지 기본 시공했습니다. 이만하면 아파트가 전혀 부럽지가 않네요. 이번엔 주방 옆에 복도 수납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공간은 일반 수납장이 아닌 아주 특별한 가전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짜잔! 바로 스타일러입니다. 자주 세탁이 어려운 아우터와 모자, 핸드백 관리는 물론 외출 전후로 사용하시면 늘 새 옷을 입는 듯한 기분까지 내실 수 있는데요. 이 스타일러까지 기본 제공이 되는 품목이라고 하니 천안 두정역 벨리온의 센스 정말 남다르죠? 놀라기엔 이릅니다. 복도 끝을 보면 십팔 킬로그램 대용량의 세탁기와 십육 킬로그램 용량의 건조기 일체가 들어와 있는데요. 세탁부터 건조까지 시간도 절약하고 빨래 말릴 걱정도 덜어줍니다. 이렇게 별도로 세탁 공간이 마련되어 항상 깔끔한 실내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 이 벽면을 좀 보실까요? 최신 시설로 꼽히는 스마트폰으로 연동이 가능한 최첨단 월 패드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월 패드 하나면 전기와 조명, 가스 등을 원격 무선으로 제어할 수 있고요. 경비실 호출 및 통화, 방문자 영상 저장 등의 기능이 탑재돼 방범과 방제 기능까지 더했습니다. 혼자 사시는 일 인 가구는 물론 자녀들이 있는 입주민들에게는 정말 딱 필요한 맞춤 시설물이죠. 이번엔 여러 히든 공간들이 숨겨져 있는 복도를 따라 걷다 보면 넓고 환한 거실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양쪽으로 너른 창이 나 있어서 통기성이 굉장히 훌륭하고요. 채광도 우수합니다. 특히 거실은 가로폭이 약 오 점 삼육 미터나 될 만큼 디럭스한 공간 설계가 눈에 띄는데요. 이 넓은 공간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아트 월까지 타일로 마감해서 고급미까지 강조했습니다. 이 벽면에 보이는 아트 월의 경우 가족사진이나 그림 등을 걸어 작은 갤러리를 연출하셔도 좋고요. 시계를 걸거나 티비를 시공하셔도 더욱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위쪽에는 한여름 더위도 걱정 없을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 기능의 환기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서 온 가족의 공용 공간으로 사용하기 제격이고요. 그 옆으로는 깔끔한 라인 조명까지 시공되어 있어 거실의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해줍니다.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말 들어보셨죠? 천안 두정역 벨리온의 내부가 딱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히든 장소가 남았는데요. 바로 가장 큰 크기를 자랑하는 메인 침실입니다.
침실은 드레스룸을 포함해 총 좌우폭이 약 오 점 이 미터에 달할 만큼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특히 너른 창이 있어서 채광까지 완벽합니다. 그럼 천안 두정역 벨리온의 남다른 공간 설계 능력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의류의 경우에는 제대로 관리를 못하면 습기와 환기 문제로 옷감이 상할 수가 있는데요. 천안 두정역 벨리온에서는 그런 걱정은 넣어두셔도 됩니다. 바로 창문과 드레스룸이 서로 맞통풍되도록 공간 설계가 돼 있어서요. 의류 관리가 아주 수월하다는 점인데요. 덕분에 관리가 까다로운 고가의 의류도 보관이 편리해집니다. 이번엔 공간 효율성을 높인 드레스룸 내부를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기본 의류는 물론 계절 의류와 가방, 이불 보관, 속옷과 양말까지 수납이 가능할 정도로 넓습니다. 이 정도 크기와 수납력이라면 다인 가족들도 의류 보관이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바로 천안두정 벨리온만의 특별함이겠죠? 당신의 삶의 깊이를 더해줄 프라이빗한 생활 공간, 트렌디함을 담은 럭셔리한 공간 설계, 시간이 흐를수록 빛나는 소유물의 가치를 바로 세웁니다. 천안의 품격을 높여 여러분에게 감격을 안깁니다. 천안두정역 벨리온이 선사하는 하이엔드 고품격 프리미엄 라이프를 누려보시는 건 어떨까요?